지난 십칠 일 저녁 기장군 정관읍 중앙공원에서 지역 현안 해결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정관읍 발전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집회에는 주민 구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정관 신도시는 인구 십만을 정주하는 친환경 신도시로서 계획되어 있습니다. 젊음이 넘쳐지는 도시, 전국에서 신생아 수가 가장 많은 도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신도시에 우리의 복지시설인 꿈의 행복타운을 하루빨리 건설하여 침체된 정관읍의 환경을 변화시켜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신도시의 모습으로 가야 합니다.
이와 더불어 주민들은 정관의 한 사찰에서 추진 중인 납골당 건설 반대, 의료용 폐기물 소각장 반대 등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관발전협의회는 현안 대책위를 꾸리고 주민 서명운동을 펼치는 등 앞으로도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